자, 이어서 외환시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외환시장 전반적으로 오늘은 어, 상승하는 그런 모습으로 출발이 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그 폭이 크지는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대신경제연구소, 아, 오늘 유진투자선물 이주언 연구원 만나보겠습니다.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외환시장 어떻게 보십니까?
아, 오늘 뭐, 오늘 원달러, 즉 외환시장 원달러 환율 뭐 최근의 움직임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제 종가 대비 사십 전 상승한 천팔십삼 원 오십 전에 출발을 했습니다. 오늘도 역시 천팔십 원대 초중반의 철저한 박스권 장세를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어, 첫 번째로 대내외적 모멘텀의 부재가 연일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는 시장의 반응은 역시 이어, 어, 이런 대외적, 대내외적 모멘텀의 무덤덤한 상황, 상황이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최근 서울 환시의 장세를 살펴볼 때 장중 이 원에도 미치지 못한 변동성의 환율의 주 거래 범위는 천팔십 원대 초중반에 고착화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도 역시 이런 움직임을 보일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밤에 뉴욕 증시는 부진한 지표 영향으로 하락을 했지만 유로 달러는 스페인의 은행권 구제금융 신청과 그리스 정부의 국채 바이백 계획 소식에 육 주래 최고치로 상승을 했습니다. 다만 원달러 환율이 이전만큼 유로 달러 움직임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지 않고 있기, 않고 있기 때문에 그 영향은 극히, 아, 제한적일 것으로 보여지고요. 결국 오늘도 외환시장은 장중 수출업체의 네고와 당국, 어, 변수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장세를 연출할 것입니다. 아, 한편 역외 환율 일 개월물은 천팔십오 원 이십오 전으로, 어, 그 어제 종가 대비 오십오 전 상승을 했고요. 따라서 예상 환율 범위도 천, 어, 천팔십 원 초중반인 팔십이 원에서 팔십오 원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또 호주 중앙은행의 금리 결정이 예정이 돼 있는데요. 일단 뭐 금리 인하 가능성도 상당히 높은 그 구간입니다. 그리고 금리를 인하하고 추가적으로 어, 금리 인하를 또 시사하지 않을까라고 또 우려 섞인 그런 어, 지금 현재 그런 전망들이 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외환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좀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네, 맞습니다. 그 호주 중앙은행의 오늘 기준, 기준, 아, 기준금리 발표가 있고요. 시장의 대체적인 의견은 금리, 금리 인하 쪽에 무게가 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현재 시-, 외환시장은 유로 달러라든가 호주 달러의 움직임에, 어, 무덤덤한 상황이고요. 더군다나 지금, 어, 현재로서는 대내외적 모멘텀이라고 하는 것이 또 이런 그 특히 이제 호주 달러나 유로 달러 같은 어떤, 어, 환율에 의해서 움직이기보다는, 어, 장중 수출업체 네고와 당국 변수와 같은 이런 내, 대내적인 변수에 의해서 움직이는 장세이기 때문에, 어, 호주 달러, 그 호주 중앙은행 기준금리 발표가 있다고 하더라도 일시적인 장, 어, 장, 일시적인 충격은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것이 어떤 환율의 방향성을 잡기는 좀 역부족일 것이, 역부족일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대외 변수보다는 대내 변수에 따라서 움직일 것이다. 수출업체들의 내고 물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 그리고 밑에서는 당국의 개입 경계가 얼마나 강한지에 따라서 아, 증시의 이 외환시장의 폭이 결정이 될 텐데요. 여전히 천팔십 원대 초반 정도에서의 움직임이 예상이 되고 있는 그 구간입니다. 이주언 연구원과 함께했습니다. 자, 우리 시장으로 돌아와 보도록 하죠. 자, 지수는 큰 변화가 없는 상황에서 지금 대형주들은 여전히 파란불을 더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현대차 정도가 지금 플러스권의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는 구간입니다. 과연 어떤 종목군들의 시장을 움직이고 있는지 오늘장 종목별 주인공들을 찾아보겠습니다. 김수경 기자 나와주세요.